존경하고 사랑하는 한일 GMT 스피치 구독자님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스피치 교육의 중요한 협력자 이병욱입니다. 위대한 정치가 윈스턴 처칠은 영국 수상 시절 옥스퍼드 대학 졸업 축사에서 인생의 가장 중요한 교훈을 한 문장으로 압축하였으며 그의 말은 역사상 가장 짧은 명연설로 남아 있습니다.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. 절대로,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. 이 말을 7번 외치고 연단에서 내려왔다는 실화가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아브라함 링컨의 끝없는 도전 정신을 배워보겠습니다. 아브라함 링컨은 22세에 사업에 실패했습니다. 23세에 주의원 선거에서 낙선했고 24세에 또 사업에 실패했습니다. 26세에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29세에 의회의장 선거에서 낙선했습니다. 31세에는 대통령 선거에서 낙선했습니다. 34세에는 국회의원 선거에서도 낙선했으며 39세에 또다시 국회의원 선거에서 낙선했습니다. 46세에는 상원의원 선거에서 낙선하고 47세에 부통령 선거에서 또 낙선하고 49세인 상원의원 선거에서 또 낙선했습니다. 그러나 51세에 그는 드디어 미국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. 그가 아브라함 링컨입니다. 중요한 건 꿈을 버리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끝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. 세상은 준비하고 도전하는 자의 것입니다. 언젠가 여러분 시대가 옵니다.
여러분 응원합니다. 축복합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릴 게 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